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오늘 얘기는요, 양배추 나눔입니다. 저 이른 새벽부터 양배추 수확하고 있습니다. 수확해서 오늘은 이제 수확된 양배추 이제 녹즙 만들기 위해서 이제 가공하는데 이제 갖다 주고 이제 들어왔습니다. 지금 봐서 보시면 이제 양배추 수확이 한창인데요. 뭐 제가 이제 양배추 여기만 아니라 저쪽에 7구역으로 나눠서 심어져 있지 않습니까? 이쪽에도 이제 오늘 아침에 이제 수확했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양배추가 이렇게 결구됐습니다. 저희들은 이제 뭐 계속 얘기합니다만은 양배추가 어떻습니까? 농약 없이, 박가리 없이, 제초제나 살충제 같은 일체 없이 자연농, 자연 중에서 4, 5그룹으로 키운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농사 짓는 목적은 이제 기술 수확에 맞춰서 농사를 짓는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기술 수확에서도 제가 이제 찾는 게 어떻습니까? 농약이라든가 그런 살충제 같은 거 안 쓰는, 제초제 안 쓰는, 그래서 유해적 노출이 없는 농사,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가 흙 영양 생산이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 번째가 많은 생산, 흙 영양 생산하면서 많은 생산해보자. 그리고 네 번째는 탄소 배출 제로, 탄소 흡수하는 농업을 지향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네 가지 목표로 해서 기술을 찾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이제 집중적으로 이제 그런 기술 찾기 위해서 재배하는 게 이제 양배추입니다. 제가 원래 양배추가 22년째 수확하면서, 그러면 이제 그 아까 네 가지 목적에 맞춰서, 목표에 맞춰서 생산하는 방법, 그래서 제가 이제 지향하는 작물 성장 재배 속도라는 게 뭐습니까? 지연 재배, 초지연 재배, 아니면 이제 작물 재배 기간을 초장기 재배 지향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생산되는 양배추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제일 빠른 게 보통 50일, 60일만 수확하고, 아니면은 이제 제주도의 양배추 주산지가 보통 100일에서 120일 수확하지 않습니까? 그것보다는 저는 이제 3배, 5배 오래 키우는 300일 만에 작년 가을에 심어가지고 어떻습니까? 보통 12월, 1월달, 2월달 수확 끝내거든요. 근데 저희들은 이제야 수확합니다. 그러니까 300일 만에 이제 수확하는 양배추가 이제 수확되면서요, 계속 이제 나눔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엮어서 이사 와가지고 이제 십몇 년 동안 계속 뭐 저는 이제 파는 농사가 아니라 기술 수확의 목적이니까 이제 생산된 농산물은 저기다가 내놓으면 이제 나눔을 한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그래서 의뢰까지 가져가고 했는데, 지금 오늘 이제 공사 중이다 보니까 원래는 저기서 나눔 못 하고요. 그래서 각 이제 육집으로 나눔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앞서 이제 10만 원 이상 후원하시는, 제가 이런 농사를 짓다 보니까 이제 수익적인 농사를 안 하다 보니까 이제 조금씩 후원해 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10만원 이상 후원자분들한테 이제 보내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몇 분은 신청했는데 몇 분이 신청을 안 하신 분들 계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유튜브 회원 흙이라고 하는 유튜브 채널 개설 있지 않습니까? 지금 영상 나가는 거기에 또 회원으로 가입한 10여 명이 계십니다. 자, 그분들, 그리고 또 댓글, 제가 이제 댓글을 이제 영상마다 댓글 달아도 이제 제가 답장을 안 합니다. 일체 반응 안 하거든요. 단지 뭐냐, 삭제하는 것만 삭제해 버립니다. 어떤 댓글들은 삭제하는, 어떤 분은 다는 댓글은요 무조건 삭제 있고요. 나머지는 이제 제가 뭐 감사라든가 뭐 여러 의견을 하는데 제가 일체 안 하는데, 그래서 댓글 달아주신 분들, 그 다음에 이제 구독자분들, 그래서 뭐 죄송하지만은 좀 뭐랄까요, 순위별 두겠습니다. 그래서 양배추 나누려 하는데요. 자, 양배추 나누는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은 뭐냐, 아까 순위별 이제 다시 얘기할 거고요. 어쨌든 양배추를 받는 분이 운송비용은 자부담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양배추는 무료 나눔하는데 운송비용까지 육지부는 제가 부담하기는 벅찹니다. 제가 이제 수익을 안 하다 보니까. 그래서 혹시 양배추가 필요하시면 신청하실 때 1순위는요, 1순위는 10만원 이상 후원하신 분, 2순위는 유튜브, 흙이라고 하는 유튜브 지금 영상이 나오고 있는 회원으로 가입하신, 그리고 2순위라고 3순위는 우리 구독자이면서 댓글을 다신 분들 3순위로 하겠습니다. 4순위는 저의 구독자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몇 순위인지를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받는 분이 운송비용 부담한다는 거. 그리고 또 하나 조건을 달겠습니다. 신청하실 때요, 주소 뭐 그런 거는 이제 이따 말씀드리고, 먼저 아까 그 방문할 때 1순위, 2순위, 3순위 하는데 정확하게 적어 주시고요. 닉네임 달아주십시오. 유튜브의 닉네임입니다. 닉네임 꼭 달아주시고요. 신청하실 때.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거 있습니다. 저의 택배 운송비용 하면 이제 입금시켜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그 계좌번호를 알아야 되니까요. 저는 계좌번호가 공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청하실 때 저 계좌번호 적어 주십시오. 저 이름하고요. 왜냐 그러면요, 제가 이제 매년 하다 보면 어떤 분들은 뭐냐, 꼭 그 제가 계좌번호를 공개돼 있는데 영상 안 봅니다. 안 보고 그냥 나중에 물건 받으시고 계좌번호 몇 번입니까? 택배 비용은 얼마입니까? 계속 문자 폭탄을 주셔야 돼요.
저도 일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번에는요, 꼭 닉네임은 적는 이유가 있습니다. 꼭 닉네임 적어주시고, 아까 순위별 해주시고요. 꼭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저 계좌번호 모르시면 신청 마십시오. 왜냐 그러면 그건 나중에 답장하기 귀찮습니다. 지금 이 영상으로 하니까 제가 계좌번호는 어쨌든 간에 거의 계속 몇 년 동안 공개돼 있으니까요. 죄송하지만 이런 조건 달겠습니다. 그리고요, 제가 양배추를 보내는데요. 수치로 박스에 가지고 몇 개라고 하는 정확한 개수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거기다가 이제 개수가 조금 적어주시면요. 조금 가족이 몇 개다 아니면 몇 개다 좀 적어주시면 그걸 참고하겠습니다. 무슨 행사라든가 무슨 거 있다 그러면 조금 보내달라 더 하면 이제 하나라도 더 보내야겠죠. 박스가 일정치가 않으니까요. 그런 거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신청하신 다음에 두 번째 문자를 보내시고, 두 번째 문자는요, 주소만 적어주십시오. 10개, 20개 박스를 보냈는데 막 글 장황에다가 또 주소 가운데 놔버리면 주소 못 찾습니다. 어디 들어가 있는지. 그러니까 문자 두 개 주시는데 하나는 아까 몇 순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닉네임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저 계좌번호, 운송비용 입금시킬 계좌번호. 나중에 문자로 묻지 마시고요. 문자 모르시면은 신청 안 받는다는 거. 그 다음에 그거 신청하시고 사연 적어주시고 몇 개 정도 필요한지, 그 다음에 또 하나 문자, 주소. 자, 오늘 이런 조건을 다는 게 죄송하고요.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이 이번에 양배추 받으시면요, 양배추가 바로 어떤 양배추냐 한 거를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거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저께 제가 늦게까지 일하는데 어떤 분들이 차 옆에 세워가지고 선생님 하면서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러고 보니까 이제 전업농 할 때 다녀가신 분이 제주도에 오게 돼가지고 일행들하고 이제 여기는 안 왔다 갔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분한테 주소를 물어가지고 이제 혹시나 있을까봐 이제 왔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분들은 농업에 관련된 전문가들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 한 여자분이 이건 얘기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이런 농사지 이렇게 양배추 이렇게 농사 지어서 뭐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냐. 근데 그분들하고도 바쁘고 나도 바쁘고 그래서 헤어질 때 양배추 좀 가져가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남자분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일행이 몇 명 있었거든요. 다른 분들은 조용한데 여자분이 좀 아는 척 하더라고요. 제 찾아오신 고객은 이제 저거 아시는 분이니까 그래서 칼 주면서 양배추 수확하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수확하는데 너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칼을 쳤는데 자르기가 힘들더라. 근데 어떻게든 잘랐습니다. 그래서 한 두어 개 이제 해가지고 가져가라 그랬고, 여자분한테도 그 농사에 좀 안다 하신 분, 전문가라 하신 분한테 가서 수확하라니까 수확을 못 하더라고요. 근데 칼로 해서 양배추 수확 못 하는. 그래서 제가 한마디 했죠. 전문가라는데 왜 양배추도 수확 못 하십니까? 그런 거는 배우지 않으십니까?
너 교육도 한다 그러더라. 그래서 그런 거는 양배추도 수확 못 하신 분이 가르친다? 이건 이상하지 않냐. 그래서 끝끝내 양배추는 안 줬고요. 다른 분은 줬습니다. 제가 수확해서요. 밉잖아요. 조금 전에요, 여기 공사하신 분들이 포크레인을 해가지고요, 지금 여기에 돌을 깨줘가지고 포크레인 기사님이요, 그리고 흙도 아직 여기다 채워줬습니다. 저런 나무도 갖다 주시고, 그래서 포크레인 기사님한테 그냥 주기보다는 뭐해서 칼로 잘라나니까 못 자르겠다고 그러더라고요. 양배추로 칼을 줬는데 수확을 못한다? 이상하죠. 그게 저의 양배추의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양배추 받아보시고요. 제가 밑등을 좀 길게 해가지고 보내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잘라보십시오. 그리고 지금 금방 수확하신 분은요, 부업으로 양배추도 재배합니다. 근데 상상 이상의 왜 5만원짜리 양배추인지를 알겠습니다. 인정을 하고 또 인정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받으시고, 아, 그냥 양배추면 일반 양배추 3배, 5배 킨 차이가 뭐냐. 그래도 한번 느껴보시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농사를 지향하신다 그러면 한 번쯤 확인할 필요가 있다. 제가 전업농 할 때 그랬습니다. 제가 상추라든가 치커리라든가 뭐 여기보단 더 많이 생산했거든요. 그러면 체험객들 왔을 때 꼭 농산물을 맛을 보시고 기억하시라. 근데 그 전업농을 안 하니까 맛을 못 본다 그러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양배추 보시면 보내드리면요, 그런 게 테스트를 안 하세요. 그냥 먹어보는 쪽으로만 하시는데 이번에는 좀 다르게 좀 해보십시다. 그리고 오늘 좀 조건을 달아서 죄송하고요. 아까 그 정확하게 신청 방법 따르지 않으시면은 무조건 패스해버립니다. 그러니까 꼭 필요하신 분은 그냥 그걸 감사하면서 꼭 적어주시겠죠. 그리고 매너는 지켜주시겠죠. 자, 매너 없는 것도 이제 제가 이제 패스해버리니까요. 자, 양배추 나눔 안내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좀 긴데 끝까지 보신 분만 해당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